시골집 구하실 때 부동산 중개비 더 이상 내지 마세요. 신바람 시골집티비에서 구하시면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단, 직거래 매물에 한함. 신바람 시골집티비는 이 만회원님들이 직접 등록해주신 매물 정보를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만 하셔도 부동산 중개 수수료 아낄 수 있는 채널입니다. 오백여 건의 시골집 매물 정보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강원도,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 빠짐없이 전국 시골집 매물 정보가 실시간 공유되고 있어요. 원하시는 매물이 없다고 하셔도 실망하지 마세요. 원하시는 지역을 직접 찾아가서 매물 정보 알아봐 드릴게요. 하루 삼에서 다섯 개 영상 제작 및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영상을 제작하여 공유 중입니다. 곧 원하시는 매물 정보가 나타나실 것입니다. 신바람 시골집티비 구독해주시면 더욱더 분발하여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전국 시골집 시골땅 매매 정보 신바람 시골집티비에서 수수료 없이 해결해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려요. 더욱더 분발하여 전국을 연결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